Oh my god, oh my god, 지금 지금 우리 참치가 알을 낳아버렸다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우리 참치, 우리 참치, 우리 참치가 알을 낳았다니까 정말로. 이거 봐, 귀엽지? 학교 다녔는데 어디까지 없었던 알이 갑자기 뿅 하고 생겨버렸다. 큰일 났다. 숨어치는 거네. 너무 귀엽죠? 참이, 너, 어머야. 너 참이야, 수박이야. 아, 참이, 참이, 참이 어떻게 나왔어? 너가 수박이니? 참이는 어떻게 나왔어, 혼자서 안 알려줬는데. 어, 귀여워.
이거 많은데.
참이, 귀여워. 음. 카레. 만두, 네가 낳은 딸이 알을 낳았어. 어떻게 생각해? 카레, 이 새끼가 지금 알을, 알, 아, 뭐야. 알을 낳았는데 어떡해. 어떡하지? 알 맞지?
근데 이건 어떻게
뜯어줘야 돼요.
밖으로 가지고 되겠나?
네, 돼요. 얘는 여기 잘만 살아왔어요. 엄마야.
안 뜯어지는데.
아빠, 너 뭐해? 나는 떡국가 났어. 나와, 너 나와. 엄마야, 애기가 애기를 낳았어. 이거 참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아니, 알을 저 위에 냅둬줘야죠.
거기다 놨잖아.
어떡해, 귀여워, 안쓰러워 보여. 아이고, 참해. 그럼 혼자 계시네?
잘 굴리면
알 굴려서 맛있는 찾으라고. 귀여워. 참이가 엄마라니.
누가 누가 낳는지 모르지.
참이가 엄마라니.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 그게 네 동생이 방금 알을 낳았어. 김카카씨, 당신의 동생이 방금 알을 낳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죠? 어떻게 생각합니까, 카카씨? 말해주십시오. 김카카씨, 지금 당신의 딸이 알을 낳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떻게 생각하시죠? 예? 이보소. 지금 당신들의 딸이 알을 낳았다고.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 이놈들아.
아이고, 다음에 빠이빠이.